한동하 원장님 뭘 많이 준비하셔서 또
네.
어.
빈캔을 하나 싹 올리셨거든요.
아, 네네.
요즘 뭐 모으신다 그러던데.
아. 그래. 그 이제 피부 관리가 지금 주제잖아요. 제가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마술로 한번
오.
어.
표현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빈 캔이 있잖아요.
네.
네.
지금 빈 캔이 있는데 빈 캔을 제가 다시 채워서 이 음료수를 채워서 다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빈캔인데.
자, 보세요, 보세요.
오!
어?
오! 뭐
왜 다시
자,
차올라요.
올라와?
보세요.
왜?
자, 빈 캔이 뚜껑이 열려 있잖아요.
네.
그렇죠? 자, 뚜껑도 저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면 더 잘 보이실 것 같아요.
어?
뚜껑이 막힌다고요?
뚜껑이
뭐야? 우와. 어머, 어머.
오!
막히죠.
오, 대박!
자, 다시 이거 빈 캔을 까서
어머. 우와!
어.
말도 안 돼!
네, 포도주스가
말도 안 돼.
야.
나왔습니다.
우와.
오, 말도 안 돼.
한번 이게
줘봐, 줘봐, 줘봐.
오!
마셔보세요.
야.
그래? 그냥 그거예요?
어떻게 저렇게
너 진짜, 진짜, 진짜.
어떻게 하지?
아침 프로가 아니라
네.
오, 그래.
자, 지금 생방송이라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시고, 네.
<laughs> 오.
트름 나오세요.
자, 실제로
진짜 신기해요.
예.
보면 우리 피부도 이렇게 가을철, 겨울철 찬바람, 건조한 공기에 의해서 피부가 또 건조해지잖아요.
어. 예.
네.
예.
그런데 마치 만약에 마술처럼 이 건조해진 피부에 수분이 가득 차면서 팽팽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?
예.
오.
오늘 여러분들 이 마술의 놀라움을 간직하셔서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면 뒤에 그 비법이 잘 나오니까
어.
아.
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이야.
야.
마술 비법도 나오나요?
선생님, 그 마술 캔 얼마예요? <laughs>
마술캔은 시중에서 그 가격, 이 캔 가격 그대로입니다.
오.
야, 신기하네.
야.
예.
이야.
아니, 저렇게 이렇게 빈 거 같이 쭈글쭈글해졌는데 저걸 채워서 다시 탱탱한 피부로 만들 수 있다.
네네. 어.
음.
이런 비법이 오늘 나온다.